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할 주제는 악한 남녀의 궁합, 궁합이 맞지 않은 남녀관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궁합이라는 것은 나와 잘 맞는지를 살펴보는 것이죠. 대개 궁합하면 남녀 간의 궁합을 많이 봅니다. 하지만 궁합이라는 것은 이성 간의 궁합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성 간의 궁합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일을 하는데 내가 이 사람하고 나하고 일을 잘 끝맺힐 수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궁합을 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주로도 보고 띠로도 보고 이렇게 보죠. 관상으로 궁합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관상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관상궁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준비한 게 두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부부는 아닙니다. 이 사람의 내연녀라고 합니다. 2019년도에 이 남성분은 49세고 이 여성분은 45세입니다. 두 분 다 음인이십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궁합을 보고 상생이 되는지 상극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죠. 상생은 서로 돕는 것입니다. 상극은 서로 극한다는 것이죠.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부나 남녀 간에는 한쪽에 치우치는 경우가 있죠. 모자라는 것은 채워주는 게 그게 궁합입니다. 그것을 한평생 잘 채워서 나가면 무탈한 것이고, 그렇지 못하게 되면 중간에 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먼저 남자의 상을 보고 한번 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남성의 눈을 먼저 한번 살펴보십시오. 맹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선악을 살펴보려면 눈동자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눈동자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사람의 눈의 형태를 한번 보십시오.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인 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어떠냐면 목유 삼각 긴 필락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눈에 삼각이 있으면 이렇게 각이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악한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눈은 대개 가장 좋은 눈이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는 눈이 좋은 눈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눈은 우리가 사독을 한번 공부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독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하가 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결은 길게 뻗은 게 그게 합당한 물결이죠. 그래서 눈도 이렇게 긴 듯한 눈이 좋은 눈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흰자는 오행으로 따지면 수에 해당됩니다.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죠. 궁합을 볼 때 이걸로 보죠. 사주로 보면. 옆에 있는 게 목화는 옆에 붙어 있는 게 상생입니다. 서로 보완해주고 도와준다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한 칸 뛰어넘는 게 목하고 토가 상극이 됩니다. 목극토가 되는 거죠. 목극토가 됩니다. 그러면 흰 것은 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삼각형은 자연에 비유하자면 어떤 거냐면 불에 해당됩니다. 화. 불이 타오르는 모양새를 한번 보십시오. 밑에는 넓고 위에는 뾰족하죠. 그래서 이런 삼각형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눈이 삼각형이죠. 삼각형은 화라 그랬죠. 그러면 오행의 목, 화, 토, 금, 수를 흰자가 수라고 그랬죠. 흰자. 그리고 눈 모양, 눈매가 화라고 그랬죠. 수, 극, 토가 됩니다. 한 칸 뛰어 건넜죠. 옆. 그래서 수, 극, 토가 됩니다. 이런 눈은 그래서 극하는 것입니다. 안 좋은 눈이죠.
그리고 다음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각눈은 좋은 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분의 전체적인 인상 자체, 상 자체가 특히 눈은 뱀눈입니다. 물론 다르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뱀눈으로 봤습니다. 전체적인 상 자체도 그렇습니다. 뱀눈은 어떤 특징이냐면 무륜폐의라고 그랬습니다. 일륜이 없고 의를 저버리는 그런 눈입니다. 이 뱀눈, 사는 결코 좋은 눈이 아닙니다. 그리고 눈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눈하고 눈썹은 세트 개념으로 같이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눈이 집이라고 하면 눈썹은 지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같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따로따로 보는 것보다 같이 보고 판단을 내는 게 그게 정확합니다. 좋은 눈썹이란 것은 맑으며 가늘어야 하며 평평하면서 넓고 빼어나면서 길면 성품이 총명하다고 그랬습니다. 눈썹은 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목으로. 그러면 이해를 좀 더 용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초목은 가지런하고 윤택해야 되는 것이죠. 눈썹이 거칠고 짙고 거슬러 생겨서 혼란하며 짧으면서 찡그리면 성품이 또한 흉하고 완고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남성의 눈썹을 한번 보시죠. 눈썹이 거의 없죠. 이 집을 지붕이 덮지 못합니다. 그러면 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초목에 비유한다 그러면 이렇게 듬성듬성 난다는 거죠. 결코 좋은 눈썹이 아닌 것입니다. 눈을 보완해주지 못한 그런 눈썹이죠. 여기 보죠. 흉하고 완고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코를 한번 보십시오. 콧대가 선명하지 않죠. 전체적으로 물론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그럴지 몰라도 전체적으로 찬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면 남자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궁합으로 본다 그러면 이 내연녀 이 자체가 궁합이 맞지 않는 것이죠. 부부라고 하면 궁합이 어떤지 살펴보면 되는데 이 내연녀 자체 그 자체가 궁합을 본다는 게 말이 안 맞는 그런 얘기죠. 하지만 이 여성분도 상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상이 못 됩니다. 코 한번 보십시오. 코가 빈약하죠. 이 콧대 여기도 약하고요. 눈도 맑고 깨끗한 그런 눈이 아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도 좋은 그런 관상이 아닙니다. 서로 맞지 않는 것입니다. 이 남자의 상은 아주 안 좋은 상인데 이 여자가 상이 좋았다 그러면 이렇게 두 사람 다 음인이 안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 자체가 워낙 나쁜 그런 상을 갖고 있습니다. 나쁜 상을 갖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악하게 흘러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렇게 부인이라든지 이성이 상이 좋다 그러면 보완해 줄 수는 있는 그런 여지는 있습니다. 그러니 이 두 사람이 궁합을 보러 온다 그러면 이 남자만 딱 보더라도 궁합이 맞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궁합을 본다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띠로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띠는 12띠가 있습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이죠. 그것으로 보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은 악한 남녀의 궁합, 궁합이 맞지 않는 남녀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내연녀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궁합을 본다는 그 자체가 성립되지 않지만 이 두 분이 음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준비를 해서 공부를 한번 하는 것입니다. 남녀 간에는 서로 보완해주고 배려해주고 서로 감싸주는 게 그게 이치에 많고 궁합이 맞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